명쾌하고 통쾌하고 시원한 내용을 담은 책이다. 사회주의자들은 강요된 자선을 요구한다. 성경의 어디에서도 강요된 자선과 사랑을 요구하는 구절을 한 곳도 찾을 수 없다. 이 책은 예수님을 사회주의자라고 주장하는 삐뚤어진 해석과 무지한 판단을 명쾌하고 통쾌하고 정확하게 집어내고 있다. 예수님은 남의 것을 빼앗아 나누라고 하지 않으신다. 자신의 소유와 사랑을 나누라고 하신다. 주님의 눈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기 원하는 분들의 마음을 풀어줄 시원한 책이다.